여러분, 자고새라고 하는 새가 있습니다. 이 새는요, 다른 새들이 이제 둥지에서 알을 까고 그 알을 품고 이렇게 있으면 자기도 흉내를 낸대요. 알도 없으면서. 그래서 다른 새 흉내 내고 그 다음에 품고 이렇게 있다가 다른 새들이 뭐 이렇게 알이 부화되고 이렇게 하면 자기는 없잖아요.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자고새는 흉내만 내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날아가 버리면 그 그냥 빈자리입니다. 텅 빈자리. 여러분, 이런 신자를 자고새 신자라 얘기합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교회는 다니는데 거듭나지 않았어요. 열매가 없는 겁니다. 성령의 열매도 없고 그 사람이 있다가 간 자리는 그냥 허공입니다. 엠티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성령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church member예요. Church member가 있다 간 자리는 그냥 빈자리입니다. 예, 남에게 신세만 지는 자리, 예, 일거리만 남겨놓은 자리. 우리는 일거리가 아니라 일꾼이 돼야 되는 거예요. 일감이 되지 말고 일꾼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 일꾼은요, 왔다가 간 자리는 아름답습니다. 일거리, 쓰레기 다 치우고 깨끗해지는 거예요. 열매 맺는 겁니다. 거룩하지도 못하면서 거룩한 척, 이게 가짜 신자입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이 없는 거예요. 실제로 예수님을 만나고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체험하고 십자가에 흐르는 보혈의 피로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은 체험이 있는 사람이 그게 진짜 예수쟁인데, 그렇지 않고 죄사함 받은 척하고 다니는 거예요. 마지막에 다 드러나는 거예요. 순금과 도금은 불 속에서 순금은 예, 녹을지언정 절대로 변치 않습니다. 변질되지 않습니다. 도금은 평상시에는 순금보다 더 반짝반짝 하는데 나중에 불 속에 오백 도 되는 불 속에 집어넣어버리면 홀랑 벗겨지는 거예요. 쇠붙이가 나, 본질이 나오는 겁니다. 아무리 인격적으로 멋있게 고상하게 도덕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도 환난 속에 들어가면요, 본능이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은 본능대로 살지 아니하고 성령으로 살아가는 거듭난 예수님 만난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들 얼마나 낙심했어요. 주님이 찾아가셨어요. 하루 종일 같이 있는데도 몰라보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을 열어주시고 성찬을 해주시고 가슴을 뜨겁게 하시고 그날 밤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달려가게 만드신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 예수님이세요. 아무리 약한 자라도 주님 꾸짖지 아니하시고 잘 왔다. 이 성전에서 오늘 우리 눈을, 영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성령의 생수로 채워 세상을 이길 힘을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독교는 엠마오를 향해, 석양을 향해 내려가는 그런 의기소침한 종교가 아닙니다.
유대인 로마 병정들이 예수 믿는 사람 잡아 죽이려고 돌아다니는 예루살렘을 향해 달려가는 종교예요. 그들에게 예수님은 살아계셨다고 외치게 만드는 부활의 증인이 되게끔 만들어주는 종교가 바로 기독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유대인을 두려워하여 모인 것이 문을 꽁꽁 닫았는데 예수님이 나타나신 거예요. 부활의 몸이니까 spiritual body, 문을 통과하지 않고 나타나셨어요. 세 가지 소원을 얘기합니다. 오늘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의 세 가지 소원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임해서 그 소원을 이루어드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가 그 예수님의 평강을 소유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부활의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것이 이 공동번역 성경에 너희에게 평화가 있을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평화는 피스지요. 이 헬라어로 에이레네예요. 예, 히브리어로 샬롬이 똑같은 겁니다. 평화, 평안, 평강 다 같은 얘기예요. 번역을 그렇게 다르게 했을 따름이 예수님의 첫 마디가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이 세상에 두려움 많고 근심 많고 염려 걱정 많고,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여전히 가도 마스크 다 끼고 다녀야 돼요. 예. 아직도요 안심할 때가 아닌 거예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주식은 다 하락세가 되고 경제는 침체하고 날마다 들려오는 소식은 염려, 근심, 걱정거림, 두려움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주님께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주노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이 평강을 절대 뺏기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평강을 주노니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라 그래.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세상이 주는 그 기쁨, 평강, 그것은요, 집을 샀어요, 차를 샀어요, 기뻐요. 승진했어요, 기뻐요. 근데 그 평강은 여러분 세상 것이 날아가 버리면 그 평강도 기쁨도 사라지는데 예수님이 주는 평강은 세상 것이 떠나갈수록 그 평강과 기쁨은 더 커진다는 의미예요. 빌립보의 감옥에 억울하게 잡혀가도요, 찬송 부르는 이유가 뭐냐? 하늘의 평강이기 때문에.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 예배 때마다 찾아야 될 것은 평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성도들은 자주 평강을 잃어, 처음 사랑 잃어버립니다. 찬송도 잃어버리고 기쁨으로 찬송해야 되는데 입만 달싹거려, 그건 찬송이 아니거든요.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첫사랑의 은혜, 여러분 찬송의 은혜, 기쁨의 은혜, 감사의 은혜가 예배 때마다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 구주로 영접하면 진짜로 하늘에 주시는 평강이 어떤 상황에서도 뺏기지 않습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어, 초대교회 순교자가 많이 생겼을 때 제롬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예수님 복음 전했다 이렇게 끌려갑니다. 근데 이 사람이 끌려가는데 화형이니까 장작더미 위에 이제 기둥을 만들어 놓고 묶어놓고 그 다음 기름을 붓고 이제 그 불을 붙이는 거예요. 예. 불을 붙여서 밑에서 막 타오르는데 이 제롬이 판사에게, 자기에게 사형언도를 내린 판사가 앞에 있습니다. 판사님, 지금 오셔서 내 심장을 한번 손 얹어 보십시오. 내 심장은 어느 때보다 평안합니다. 맥박수도 더 그냥 평안합니다. 왜냐? 나는 죽어도 내 사랑 예수님 계신 천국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진 이 평강을, 이 평안을 판사님도 가지고 예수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몸에 불이 붙는 그 순간에도 비명 지르지 않고 그 판사에게 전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평강으로 찬송하며 하늘나라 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진짜 신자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제롬에게 있던 이 기쁨, 이 감격, 이 평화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오늘 예배를 통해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는 그 평강이 넘쳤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자, 예수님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고는 그 다음에 손과 옆구리를 보였어요. 창자국 못자국을 보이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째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게 왜 그랬습니까? 바로 세상의 평강과 예수님이 주는 평안이 다른 것은 예수님의 평강은 십자가를 통과한 후에 회개하고 죄사함 받은 자에게 주시는 영원한 하늘의 평강이라는 거예요. 세상 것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면제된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있는 그 고난을 통과한 평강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여전히 염려거리, 근심거리, 두려움과 불안이 파도처럼 넘실대고 있지만 하나님의 평안은 그 두려움, 근심, 걱정의 파도 위를 장악하는 거예요. 그 위를 걷고 그 한복판에서 좌정하신 하나님, 왕 되신 하나님을 만난 평안을 얘기하고 그 예수님의 손잡고 파도 위를 걸어가는 평안이라는 거예요. 시편 이십구 편 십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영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왕은 다스리는 거예요. 홍수 위에, 그 지진과 쓰나미 위에 다스리는 분이 계십니다. 누가? 하나님이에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지신 하나님이 이 세상에 홍수 위를 다스리는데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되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얼마나 큰 복음인지 모릅니다. 예수의 부활은 곧 우리의 부활이 될 줄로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 세상 파도 위를 걸어가시는 그 예수님의 능력, 베드로도 예수님 바라보고 걸어간 거예요. 오라 하니까 파도 위를 걷는 그 능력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성도는 아주 상황, 모든 여건과 환경과 상황을 초월하는 능력으로 찬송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예. 로마의 십 대 황제들이 막 핍박할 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잡혀갑니다. 그래서 카타콤으로 숨어 들어갔어요. 그 카타콤에서 제가 성지순례할 때 가봤더니 정말 지옥 같은 곳에 어떻게 여기서 살 수 있느냐. 그런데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서 죽습니다. 근데 많은 전단지들을 이제 로마에서 뿌립니다. 그런데 그 전단지는 너희들이 거기서 예수 안 믿겠다 하고 나오면 벼슬 주겠다, 좋은 집 주겠다, 장래를 보장해 주겠다. 그걸 보고도 가지 않습니다. 왜냐? 그들은 그 속에서 예수님이 주시는 평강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거기 벽에는요, 새들이 그림이 있습니다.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부활의 소망이 있다. 세상에 나가 너희들이 주는 그 좋은 집, 좋은 벼슬 갖고 있다가 내가 지옥으로 떨어지는 것보다 여기서 지옥의 고통을 당해도 우리는 영원한 부활이 있고 영원한 천국의 영생의 기쁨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이 평강을 누리기 때문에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 죽어도 그들은 결코 밖으로 나가지 변질되지 않습니다. 예수님 배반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거기에서 제가 글을 봤어요. 그걸 번역하라 했더니 그 글의 벽화에다가 새 그림이 제일 많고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여기 있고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이 여기 있다. 내가 어디서 이런 사랑을 찾겠느냐. 여러분, 바로 그겁니다. 우리 교회에 와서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예수님의 사랑을 찾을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상에서 볼 수 없는 주님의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절대로 세상 유혹, 세상 기쁨 절대로 거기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변질되지 않는 신앙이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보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느니라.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습니다. 그리고 그 평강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나사렛 예수의 세계는요, 부활의 세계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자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계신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부활의 예수님 주시는 이 부활의 평강, 하늘의 평강을 가지고 날마다 세상을 이겨나가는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자, 여기에서요, 사도라는 말이 뭐냐면 아포스톨로스인데 열두 사도만 사도가 아니에요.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거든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사도들에게 내가 너희를 또 세상으로 보낸다. 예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자들이 사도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고 여러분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럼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보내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보낸다. 전도하라. 너를 구원한 십자가의 사랑 예수 부활의 능력을 믿지 않는 자들, 자기들의 죄 때문에 지옥 가는 저들을 천국 백성으로 만들어라. 내가 너희를 보낸다. 어디로 보내든지 그 자리가 사명의 자리니라. 할렐루야. 바로 그겁니다. 사명을 위해 살아라는 거예요. 모세가 애굽 땅에 갈 때 하나님 난 자격 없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보낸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시켜라. 바로왕의 학정에서 끌어내라. 마귀의 손에서 끌어내어 내 백성을 데리고 오라. 같지 않습니까? 혈혈단 지팡이 하나 잡고 그러나 이백만 명을 끌고 나옵니다. 남자 장정 육십만, 어린아이, 노약자, 여자들까지 이백오십만이 넘는 그 사람들을 데리고 출애굽 열 가지 재앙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사명을 감당할 때 내가 너희를 보내노라 순종하고 나갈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기적도 나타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십육 장 십칠 절 예수 믿는 자에게 능력 준 사명 감당할 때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셔도 해받지 아니하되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이 예배 가운데 여러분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사도행전적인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고 기대하고 나오면요, 그렇게 부르짖으면 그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초대교회도 그렇고 지금도 그런 교회가 부흥하는 겁니다. 살아있는 교회, 주님이 함께하는 교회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리라. 우리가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합니까? 성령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은 진리의 영이에요. 그러니까 진리가 뭡니까? 여러분, 불교, 유교 얼마나 좋은 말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공자님, 석가모니 좋은 말 많이 하죠. 그러나 그들은 죽음의 문제를 해결 못합니다. 아무리 좋은 말 많이 해도 그건 철학일 따름이에요. 기독교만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이 예수님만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영이 진리의 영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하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부활의 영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니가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님 오시는 그날 주의 호령 천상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 안에 잠자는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들이 홀연히 변화되어 공중으로 끌어올려 구름 위에서 주님을 만납니다. 영원히 주와 함께 있으리라.
영원한 생명이 있고 부활이 있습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이것이 곧 진리입니다. 이 진리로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진리의 성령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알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 속에 이기지 못할 고난이 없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 이월 이십삼일 안식을 얻어서 한 석 달 동안 손주 보러 가야 되겠다 하고 갔는데 두 달 만에 돌아왔어요. 다행히 예, 우리 사위 딸이 나가는 교회 사모님께서 나이가 아직도 사십 대 젊은 나이라 자기들이 아기를 돌봐주겠다고, 목사님 목회도 하셔야 되니까 가셔야 된다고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제가 빨리 돌아오게 됐습니다. 근데 문제는요, 새벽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 됩니다. 일곱 시 반이면 애들 다 가니까 막 샤워하고 애를 딱 받아갖고 하루 지나고 아홉 시 반 돼야지 애기를 돌려줍니다. 샤워하고 뭐 그리고는 저녁 열한 시에 해가지고 이제 잠이 드는데 사흘을 딱 하니까 몸살이 납니다. 그 개가 또 두 마리가 있어요. 개가 이 두 마리가요, 털을 막 날리, 그러니까 배큐음을 수시로 또 해야 돼. 그 기관지 천식 안 걸리려면. 눈이 막 또 쏟아집니다. 내가 갔을 때는 매일같이 눈 쏟아지니까 알래스카 눈은 보통 눈이 아닙니다. 뭐 오십 센티미터 일 미터가 쌓이는데 그 차가 다니려면요, 눈을 빨리 치워야 되는 거예요. 예, 눈 치워야지요. 애기는 애기대로 뭐 그냥 젖먹이고 소변 대변 뭐 이 정도는 정도가 아닙니다. 아니, 잠을 자면 자는 좋은데 잠을 또 안 자요. 이십오 분마다 삼십 분마다 막 깨니까, 아, 그냥 애가 손을 타가지고 그냥 내 품에 있으려 그러니까 계속 들고 다녀야 돼. 보통 일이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딱 사흘을 지나니까 완전히 온몸에 몸살 나는데, 아, 큰일 났다. 이걸 어떻게 두 달을 버티냐, 이제. 앞이 캄캄한 거예요. 자, 문제는요, 당시 사흘이 딱 지나고 이게 번아웃되고 근육통에다 몸살 드니까, 아, 큰일 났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평강이 없어요. 기쁨이 없고 감사가 없고 어떻게 이게 버텨야 되나 이 생각밖에 없는데, 하나님, 나와 아내, 아내가 이 어려운 생활을 잘 이길 수 있도록 하시고 평강 주옵소서. 네. 날마다 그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가 그 기도를 하는데 마음속에 놀랍게도 이것이 예배니라. 주님의 음성. 이것이 나를 향한 예배니라. 저는 주일날 예배드리면서 가운 입고 하나님 말씀 전하고 성도들과 함께 즐거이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예배를 생각했는데, 그 아이 똥기저귀 갈아주면서 우는 아이 달려가면서 서서 아래층 위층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라는 거예요. 네가 여기 와가지고 엘에이에서 여기까지 어쩔 수 없이 와서 일한다 생각하지 말고 이 아이 이 아니 장차 이 어둠의 세상에서 자라나서 어둠의 세상을 밝히는 빛으로 사무엘처럼 자라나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위대한 전도자가 되게 해달라고 너의 목사의 손, 축복의 손, 그 손으로 안수하라고 이곳에 보냈느니라.
찬양하라고, 영적인 무장을 시키라고, 이 어둠 세상 속에서 빛의 아들로 자라라고 하나님 말씀을 주고 말씀 암송했는 걸 애에게 들려주고 기도하고 안수기도 하라고 축복하라고 영적으로 무장시키라고 성령으로 코팅시키라고. 이 아이 사무엘이 어떻게 자랐느냐? 주님이 다 해석해 주는 거예요. 한나가 사무엘을 기도해서 얻은, 서원 기도해서 얻은 아들인데 젖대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약속대로 바칩니다. 여러분, 홉니 비느하스가 예, 어떤 아이들입니까? 엘리 제사장의 두 아들 제사장 홉니 비느하스는 깡패입니다. 온갖 나쁜 짓을 하는 패역한 아들들, 그들이 사는 곳에 그 아이를 보낼 때 한나의 심정이 어떠했겠습니까? 젖된 후에 보냈다 해서 젖된 딱 일 년입니다. 애가 태어나서 일 년 그 기간이 영적으로 무장해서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한나의 눈물로 자라난 영적으로 코팅된 그 아이 사무엘이 그 악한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는 그 악한 소굴에 가서도 믿음으로 잘 자란다는 거예요. 첫 일 년이 얼마나 중요하냐. 너는 이 아이를 위해 한나가 사무엘을 위해 기도하듯이 기도하라. 이것을 위해 내가 너를 여기 이쪽으로 내가 보냈느니라. 주님이 보냈다는 겁니다. 그걸 깨닫는 순간 회개의 눈물이 쏟아졌어요. 감사합니다 주님. 기도하겠습니다. 그 아이를 받으면서 하나님 God bless you. 그 아이의 눈을 바라보면서 너는 앞으로 위대한 이 시대의 사무엘이다. 성령 충만 받아, 지혜 충만, 능력 충만, 건강으로 충만해서 수많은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라. 축복 기도하고, 여러분 이 셀폰에 보면 보혈 찬양 나옵니다. 유튜브에 보혈 찬양 이십 곡, 삼십 곡 메들리로 나오는 걸 틀어주면요, 그 찬송이 나오는데 그 찬송 중에 제일 듣고 듣고 또 듣는 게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이 노래 나오면 나는 그 찬송과 함께 같이 부릅니다. 예. 이한이 그 어린아이를 안고 같이 부르면서 성령으로 코팅하는 거예요. 보혈의 찬양으로. 그 찬송이 이십 곡이 끝나면 요한복음부터 성경 구절 낭송을 들려줍니다. 말씀과 기도입니다. 찬양입니다. 이거밖에 없습니다. 성령으로 기름 부음 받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나를 거기에 보낸 사명이었다는 것을 딱 깨닫는 순간 내 태도가 완전히 바뀌는 거예요. 고단하지요. 피곤하지만 그걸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이 평강을 주시더라는 거예요. 사명의식입니다. 그렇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세상 살아도 여러분이 사는 그 자리에서 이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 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세상적 죄악도 마귀 권세를 이길 힘을 하나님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고난의 십자가를 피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다 고백하며 죽기를 각오하고 작정하고 사명 감당하는 자를 통해 온갖 기적과 표적과 주의 능력을 보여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나님이 나를 보낸 것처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똑같은 음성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계신 그 자리가 주님 보내주신 사명의 자리인 줄 알고 끝까지 기쁨으로 감사하며 평강으로 사명의 자리 잘 감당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로 주님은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자, 여기에서 성령을 받으라 하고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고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그럼 성령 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죄인이고 예수가 나의 구주임을 믿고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구원받았으니 내 옆에 믿지 않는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지옥에 갈 생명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성령을 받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의 죄가 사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겁니다. 전하면 사해지고 전하지 않으면 사하지, 사해지지 않는 거예요. 내가 이 복음을 전해 그 사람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는 역사가 날마다 여러분 삶 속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은요, 성령 받아야 돼요. 예수 믿어도 church member가 있고 진짜 크리스찬이 있는데 성령 받아야 진짜 크리스찬이 되는 겁니다. 예. 진짜 크리스찬이 되면 영적인 힘을 받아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아무리 학식 좋고 인품 좋고 문벌 좋고 도덕성 뛰어나도 아무 소용없어요. 여러분, 고난 속에 환난 속에 들어가고 누군가 나를 찌르면 건드리면 본능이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본능을 이기게 만들고 끝까지 예수님처럼 인내하며 사랑하며 용서하며 살아가게 만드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이시라는 거예요. 우리가 자랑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에요. 십자가의 능력, 성령님만 자랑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의 능력 받으면 어떤 유혹도 이깁니다. 고난도 이깁니다. 십자가 지면서도 찬송하며 생색내지 않고 기쁨으로 우리가 주의 뒤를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주님의 소원입니다. 이 세 가지 소원. 이 성령 받아야 하늘의 평강을 누릴 수 있어요. 성령 받아야 하나님이 보낸 자로서 그 자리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거예요. 성령 받아야 피스메이커 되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트러블 메이커입니다. 피스메이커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디 가든지 성령의 열매 맺고 엄난하고 패역한 세상에서 믿음의 정절을 끝까지 지키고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로 살다가 주님 오시는 날 들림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손자, 손녀들이 되도록 키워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 사도와 같이 모이사 저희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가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구약의 아버지 약속한 것은 성령 받으라는 거예요. 너희가 위로부터 성령의 능력을 받을 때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랬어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이 약속의 성령을 받기 전엔 예수님 제자들이요, 예수님 말씀 따르고 기적을 봤지만은 그냥 다 도망쳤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도 베드로는 나 물고기 잡으러 가는 도망치는 겁니다.
힘이 없어요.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성령을 받고 오순절에 성령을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도망치던 그 삶이 완전히 바뀌, 힘이 없는 삶이 아니라 세상을 죄악을 이깁니다. 산헤드린 공회가 예수 전하지 말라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이 옳으냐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으냐 너희들이 분별하라. 얼마나 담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베드로는 완전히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도 소용없어요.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갈 수가 없어요. 성령 받을 때 부활의 능력이 그 속에 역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믿되 성령 받지 말고 믿으라. 이게 최고의 욕이라 그러잖아요. 여러분, 예수님 구주로 믿으십니까? 성령 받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 가운데, 예수 부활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폐잔병 같은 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받고 부활의 증인으로 예루살렘을 뒤집어 놓습니다. 폭발적인 능력, 다이나믹한 능력이 나타납니다. 권능을 받는다. 권세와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 부활을 의심했던 도마는 제일 멀리 인도까지 가서 그는 창에 찔려 죽습니다. 기쁨으로 순교의 길을 걸어가면 이게 기독교인입니다. 핍박자 사울이 예수 믿고 예수님 만나고 부활의 예수님 만나고 완전히 전도자로 바뀐 위대한 사도로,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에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도 아까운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겠노라. 세상에 아까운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백만 불, 천만 불 있다면 그거 헌금하라면 얼마나 아깝겠습니까? 그거보다 천배 만배 귀한 온 천하를 주고도 살 수 없는 생명을 나는 아깝지 않게 주님을 위해 바치겠다는 것이 바울의 소원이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드리고도 아까워하지 않는, 목숨까지도 바쳐 복음 전하는 복음의 증인이 되도록 성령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의 예수님께서 보내신 이 성령을 충만하게 받아 사랑으로 미움을 이기고, 여러분 빛으로 어둠을 이겨나가고 생명의 능력으로 죽음의 권세를 이겨나가는 하늘의 평강을 누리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이 서 있는 그 자리, 여러분이 가 있는 그 자리를 주님이 보내신 사명의 자리로 감사하고 기쁘게 감당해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성령의 능력 받아 세상과 죄악을 정복해 나가며 온갖 유혹을 이겨나가는 그리스도의 강한 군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